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드로잉 파트 담당 연사 JaeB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 간단하게 저의 소개부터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엇을 하는 사람이고 어떤 그림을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린 뒤에 앞으로 배울 내용이 크게 무엇이 존재하는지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길지 않게 포인트만 확실하게 짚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리엔테이션 시작하겠습니다. 네, 소개드리자면은 저는 JaeB 강사입니다. 현재 라움 아카데미에서 라움 베이직이라는 기초 드로잉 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월요일 오프라인, 목요일 온라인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접한 지 얼마 안 되시거나 인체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 혹은 인체는 인지하고 있으나 활용법이 힘드신 분들을 위주로 기본기를 다지고 입체적인 시야를 키워드리며 안정적인 인체를 그릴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수업의 강의는 1부터 12주차까지 운영되며 PPT를 통한 이론 수업, 시연 수업, 1대1 피드백과 공통과제, 개인과제를 내드리면서 그림의 시야를 키워드리고 실력을 상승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움 아카데미에서 제비반을 운영 중이며 토요일 온라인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캐주얼부터 바지사까지 학생분들 개개인의 방향과 개성에 맞게 맞춤형으로 함께 방향성을 잡아 나아가며 시연, 1대1 피드백, 과제 등을 제출해드리면서 드로잉의 성장, 일러스트의 표현 방법, 인체 묘사, 해부학 포인트, 질감 묘사 등등 인물과 인체에 관련된 지식이나 다양한 그림의 접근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기소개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앞으로 배울 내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1. 인체 도형화 기초 다지기. 현재 파트이며 기본적으로 프로그램과 툴에 대해서 친해지는 내용들을 배우게 됩니다. 섹션 2. 제로 베이스에서 출발하기 인체 도형화 입문 파트에서는 인체를 도형화로 접목해 기본적인 입체로 바라보는 방법을 배우게 되며 입체적으로 바라보는 시야를 키우게 됩니다. 섹션 3. 탄탄한 기초 다지기 도형화 파트에서는 도형화를 이용하여 포즈를 설정해보고 응용해보고 인체 드로잉으로 바라보는 방법을 배우며 인체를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섹션 4. 캐릭터 드로잉의 키포인트, 얼굴 헤어 파트에서는 얼굴의 표현 방법에 대한 접근 방법, 헤어를 그리는 방법에 대한 키포인트를 배우며 두상에 대한 개성적인 표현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섹션 5. 캐릭터에게 매력 더하기 의상 파트에서는 의상을 그릴 때 확인해줘야 되는 포인트들과 의상과 주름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섹션 6. 풍부한 일러스트 연출을 위한 필수템 오브젝트 파트에서는 단순히 오브젝트를 그리는 방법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해를 하며 무엇을 표현해야 하는지 구조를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섹션 7. 더 특별한 작품 만들기 이펙트 파트에서는 불, 물, 바람, 번개, 얼음의 이펙트를 표현하기 위한 방법과 포인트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섹션 8. 완성도 높은 일러스트 환경 파트에서는 중력과 바람의 영향을 캐치해서 자연스러운 환경에 영향을 받는 포인트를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섹션 9. JaeB와 함께하는 일러스트 완성 파트에서는 일러스트를 그리기 위한 접근 방법과 단계, 제가 자주 사용하는 스트로크의 활용법을 알려드리며 일러스트를 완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너무 길게 복잡하게 설명드린 것보다 간략하게 한 문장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인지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게 최대한 간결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의 다양한 차트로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누고 강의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은 급하지 않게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 연습하면서 마지막까지 다양한 표현 방법에 대해서 포인트를 알아보며 더 이쁘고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화이팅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파트는 툴 세팅 가이드 포토샵 강의로 본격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